그래서 두 채를 하실 것 같으면 이제 5억이죠. 5억이면 제 생각으로는 한 3억 정도, 3억 정도고요. 하나는 또 한 2억 정도가 되겠네요. 2억. 그래서 3억으로 보시면 지금 속도도 괜찮고 이제 추진이 이제 바로 지구지정 이제 후보지 선정으로 접수를 하는 단계인 이 고덕 2-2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강동이죠. 강동에서 이제 가장 좋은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 지역에 이거보다 좀 상급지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요즘에 강남에서 뭐 2010년부터 아주 뜨거운 곳이 있었죠. 이 반포라는 곳이 있습니다. 반포 1동인데요. 여기는 투룸을 하시면 지금 8억에서 9억이 넘어가고 거의 평당 1억 정도 하기 때문에 이거는 힘들고, 1.5룸을 잘 찾아보시면 신축이면서 한 6억 정도로 하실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투자를 하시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면서 이제 반포에 이제 핵심적으로 점 하나를 안정적으로 찍어 놓으실 수 있는데, 그러면 고덕이 낫냐 반포가 낫냐? 당연히 반포가 좋죠. 상급지니까. 근데 고덕은 속도가 빠르고요. 열매도 빠르다. 그래서 고덕 같은 경우는 한 6억 정도 빌라를 3억 정도에 투자하시면요. 요게 한 2, 3년, 3, 4년 이내에는 제가 보기에는 한 12억까지는 금방 가거든요. 12억까지는 가는 속도고, 반포 같은 경우는 시간은 뭐 6억 투자하셔서 3억 투자겠죠. 3억 정도 투자 되겠죠. 그러면 시간은 한 3, 4년, 4, 5년 동안은 뭐 조금씩 오른다고는 쳐도 크게 드라마틱한 건 없을 겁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시작이 된다면 나중에 뭐 20억, 25억까지 가는 거는 시간 문제겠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본인의 취향이랑 어느 정도 전략을 고려하셔가지고 빠르게 하고 좀 수익을 내시겠다 이러면 고덕을 좀 추천드리고, 그리고 요거는 지그시 하나 묻어놓겠다, 나는 좀 장기적 플랜은 하나 짜놓겠다 그랬을 때는 이 반포 정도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럼 2억은 어디냐?
자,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 보내주신 문자 사연 먼저 좀 살펴볼 텐데요. 뒷번호 6213 쓰시는 시청자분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현재 저는 1주택자입니다. 주식과 외금을 모으면 투자금이 5억 정도가 생기는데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재개발 투자를 하고 싶어요. 5억으로 두 채를 투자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어느 정도 진행된 곳에 한 채를 투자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이제 투자처를 다른 곳에서 다 모아서 부동산으로 옮기고 싶은 마음이신 것 같은데 어떤 전략이 좋을까요, 소장님?
네, 지금 아파트 한 채를 보여주신데요. 이 아파트 주택이죠. 그러니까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시면 이게 보통은 요즘에 똘똘한 한 채로 서울시 내에서 상급지로 이렇게 갈아타기를 많이 하시면서 자산 증식을 많이 하시는데, 요즘에 이제 1015 대책 이후죠. 1015 대책 이후에 투기 과열지구죠. 과열, 투기 과열지구와 토지거래 허가죠. 토지거래 허가. 이게 서울시 전역에 묶이면서 아파트가 어떻게 보면 한 채에서 뭐 한 채 더 사는 거는 당연히 힘들고 이게 갈아타기도 굉장히 불편하게 돼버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답답하시는 분들도 많고 자산을 계속 좀 늘려나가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막혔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거주주택을 한 채 있으시면서 플러스 이제 재개발, 그 문자 주신 대로 이제 주택수 포함되지 않는 주택을 이제 계속 뒤로 한 채나 두 채 정도를 가지고 계시면 좋은데, 이렇게 됐을 때는 아주 요즘에 그 규제와는 좀 상관없이 자유롭게 투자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또 재개발 요즘에 폭등이죠. 폭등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채 내지 두 채 정도로 투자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문제는 지금 궁금하신 게 이제 한 채냐 또는 이제 두 채냐인데, 결론적으로는 한 채로 5억을 투자하시려면 한 채로는 월세 받아서 한 채를 사시는 거 이외에는 어느 정도 진행된 재개발을 투자하실 거면 6억이 넘어가게 되거든요. 웬만해서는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입지가 좋고 어느 정도 진행이 된다 그랬을 때는 6억이 넘으면서 이 주택수에 또 포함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24년 1월 10일 요때 이제 대책 발표를 하면서 비아파트 공급 활성화 방안으로 비아파트 같은 경우는 6억, 거래가 6억, 그리고 60제곱미터죠. 요거 밑으로를 구입하시면 이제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 요게 이제 면제가 주택수에서 빠지면서 투자하는 게 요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시면 한 두 채 정도를 이제 투자를 하시는 걸 5억으로 하시는 걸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채를 하실 것 같으면 이제 5억이죠. 5억이면 제 생각으로는 한 3억 정도, 3억 정도고요. 하나는 또 한 2억 정도가 되겠네요. 2억. 그래서 3억으로 보시면 지금 속도도 괜찮고 이제 추진이 이제 바로 지구지정 이제 후보지 선정으로 접수를 하는 단계인 이 고덕 2-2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강동이죠. 강동에서 이제 가장 좋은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 지역에 이거보다 좀 상급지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요즘에 강남에서 뭐 2010년부터 아주 뜨거운 곳이 있었죠. 이 반포라는 곳이 있습니다. 반포 1동인데요. 여기는 투룸을 하시면 지금 8억에서 9억이 넘어가고 거의 평당 1억 정도 하기 때문에 이거는 힘들고, 1.5룸을 잘 찾아보시면 신축이면서 한 6억 정도로 하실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투자를 하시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면서 이제 반포에 이제 핵심적으로 점 하나를 안정적으로 찍어 놓으실 수 있는데, 그러면 고덕이 낫냐 반포가 낫냐? 당연히 반포가 좋죠. 상급지니까. 근데 고덕은 속도가 빠르고요. 열매도 빠르다. 그래서 고덕 같은 경우는 한 6억 정도 빌라를 3억 정도에 투자하시면요. 요게 한 2, 3년, 3, 4년 이내에는 제가 보기에는 한 12억까지는 금방 가거든요. 12억까지는 가는 속도고, 반포 같은 경우는 시간은 뭐 6억 투자하셔서 3억 투자겠죠. 3억 정도 투자 되겠죠. 그러면 시간은 한 3, 4년, 4, 5년 동안은 뭐 조금씩 오른다고는 쳐도 크게 드라마틱한 건 없을 겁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시작이 된다면 나중에 뭐 20억, 25억까지 가는 거는 시간 문제겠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본인의 취향이랑 어느 정도 전략을 고려하셔가지고 빠르게 하고 좀 수익을 내시겠다 이러면 고덕을 좀 추천드리고, 그리고 요거는 지그시 하나 묻어놓겠다, 나는 좀 장기적 플랜은 하나 짜놓겠다 그랬을 때는 이 반포 정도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럼 2억은 어디냐? 2억은 저는 서울시 내에서 광진구가 있습니다. 광진구.
광진에서 지금 제일 뜨겁죠. 능동. 능동을 한 2억 정도에 투자를 하셔라. 그러면 여기는 속도가 빠릅니다. 일단 속도가 빠르고 구청이랑 또 서울시에서 추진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린이대공원을 남향으로 바라보는 한 2000세대 정도 대단지를 좀 노려볼 수 있다. 이랬을 때 하나는 이 둘 중에 하나, 좀 빠른 걸 원하시면 고덕, 그리고 조금 장기 플랜으로 가겠다. 그러면 반포 하나 해놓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한 2억은 요게 능동에 하나 해놓으시면 3억 플러스 2억이죠. 2억이 되면서 아파트는 아파트대로 하나 가져가시고 또 재개발 투자 두 개를 똘똘하게 두 개를 딱 해놓으셨을 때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방송이다 보니까 요거 조금 더 상담을 원하시면 연락 주시면요. 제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또 시청자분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요. 요거에 대해서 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요 정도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주신 투자 금액 5억을 3억과 2억으로 좀 나누어서 분산 투자를 해보자라는 지역적으로도 두 곳 일러드렸으니까 한번 임장활동도 해보시고 어려운 점 생기시거나 조금 더 자세한 구체적인 정보 필요하시다면 다시 한번 연락 주세요.